멕시코 강진 소식입니다. 규모 칠 점 일의 강진으로 희생자가 이백 명이 넘는데 특히 삼십 명의 학생이 매몰된 초등학교 붕괴 현장에서는 필사의 구조 작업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재환 특파원입니다.
학생 스물한 명 등 스물다섯 명이 숨진 초등학교 붕괴 현장. 수백 명의 군인과 소방대원들이 곡괭이로 건물 잔해 위를 두드리다 갑자기 멈춥니다. 정적 속에 생존자가 내는 구조 요청 소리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서른 명의 어린이와 여덟 명의 어른이 건물 아래에 갇혀 있어 필사의 구조 작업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Es posible porque se confirmó con cámara termodinámica y entonces esta registra el calor humano.
실제 지진 발생 이틀째 교사 한 명과 학생 두 명이 잔해 속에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왔다고 구조당국은 전했습니다. 자원봉사 구조팀은 밤사이 세 명의 생존자를 구조하기도 했습니다.
Entonces nos tuvieron que evacuar escalando una, una pared que conectaba unos edificios con la escuela.
붕괴된 곳곳의 건물 주변에서 맨손으로 콘크리트와 철근 등의 잔해를 치웠지만 대부분 지역에서 구조와 복구의 손길이 모자른 형편입니다.
Espero que el gobierno del estado, el gobierno federal nos ayude, porque esta manzana está destruida.
멕시코 당국은 지금까지 사망자가 이백이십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한인 한 명이 숨진 뒤 교민사회와 주 멕시코 한국 대사관은 여진 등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안전수칙을 마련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São Paulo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